그날의 오후는 조용했어요. 우체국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은 유난히 따뜻했지만 직원 박현주의 표정은 그리 밝지 않았죠. 현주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 있었고 고객 응대라는 업무는 그저 귀찮고 짜증나는 일이 되어버린 지 오래였어요. 그때 문이 열리며 오래된 점퍼를 입은 노인 김만수가 들어왔습니다. 그의 모습은 눈에 띄게 초라했죠. 흙먼지 묻은 신발, 구겨진 옷자락, 그리고 허름한 가방까지. 우체국 안에 있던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김만수를 향했지만 곧 흥미를 잃고 각자 할 일을 계속했어요. 김만수는 조용히 창구로 향했지만 현주는 그를 보며 짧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또 귀찮은 일이 생겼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죠. 김만수가 작게 목소리를 냈어요. 등기 우편 하나 보내려고요. 현주는 컴퓨터 화면에서 눈도 떼지 않은 채 기계적으로 말했습니다. 봉투 주세요. 김만수는 낡은 가방에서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꺼내 현주에게 건넸습니다. 그녀는 봉투를 대충 받아 옆에 두고는 계속해서 컴퓨터 작업을 하며 무관심을 드러냈죠. 하지만 잠시 후 봉투를 들어 살펴본 현주의 얼굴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봉투 겉면에 적힌 수신인의 이름은 누구나 알 법한 유명 대기업이었고 내용물로 표기된 서류 역시 엄청난 규모의 계약서였던 겁니다. 현주는 놀라 봉투를 든 채 다시 김만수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김만수는 그저 묵묵히 서서 그녀의 반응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죠. 현주는 당황한 나머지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어르신, 이거 맞으세요? 이 계약서 진짜 보내시는 거 맞으세요? 김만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중요한 서류니까 잘 부탁한다고 덧붙였죠. 이제야 현주는 제대로 정신이 들었지만 이미 늦었어요. 김만수의 눈빛에는 이미 서운함과 실망감이 가득 차 있었죠. 현주는 급히 자세를 고쳐잡고 친절하게 응대하려 했지만 김만수의 마음은 이미 닫혀버린 듯 보였습니다. 괜찮아요. 다음부터는 다른 곳에서 보내겠습니다. 김만수는 그렇게 말을 남기고 조용히 우체국을 빠져나갔습니다. 우체국 문이 닫히고 난 후에도 현주는 한동안 자리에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자신의 경솔했던 행동이 얼마나 무례하고 잘못된 것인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현주는 깊은 후회 속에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다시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겠다고 모든 사람을 진심 어린 마음으로 대하겠다고 다짐했죠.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어요. 김만수와 자신 사이에 이 일이 결코 끝나지 않을 인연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이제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박현주는 여전히 그날의 일을 마음속에 담고 있었어요. 김만수 할아버지의 표정이 자꾸만 떠올랐죠. 겉모습 하나로 사람을 판단했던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후 우체국에 특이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어요.
바로 본사 감사팀이었습니다. 현주는 처음엔 무슨 일인지 몰랐어요. 하지만 이어진 통화에서 깜짝 놀랄 사실을 듣게 되었죠. 김만수라는 고객이 본사에 직접 민원을 넣었고 그 내용이 아주 구체적이었어요. 단순한 불친절을 넘어서 고객에 대한 차별적 응대와 편견이 있었다는 것이었죠. 지점장은 곧바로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회의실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 찼어요. 현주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지점장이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김만수 고객님께서 대기업과 수십억 원 규모의 계약을 유지하는 중소사업자라는 사실 모두 알고 있죠. 그분은 평소 우체국 서비스를 애용해 오셨고 이번 일이 마지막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잃은 건 단지 한 명의 고객이 아니라 우리 기관의 신뢰입니다. 그 말에 현주의 가슴은 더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일이 여기까지 커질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녀는 결국 본사에 정식으로 사과문을 제출하고 김만수에게도 손편지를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며칠을 고민 끝에 현주는 조심스레 펜을 들었어요. 김만수 어르신께 지난번 저의 무례한 태도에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객님을 외모만 보고 판단했던 저의 짧은 시야와 경솔한 행동을 진심으로 반성합니다. 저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을 생각에 너무나 죄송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면 진심을 다해 응대하겠습니다. 편지를 들고 김만수의 주소를 확인하려던 순간 현주는 또 한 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의 주소는 삼부산업이라는 이름의 사무실로 되어 있었죠. 인터넷에 검색해본 결과 그 회사는 전국 납품망을 가진 유통업체였고 김만수는 그 회사를 30년 넘게 운영해온 창립자였습니다. 현주는 그제야 김만수의 말들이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중요한 계약서라는 말도 조심스럽게 건넨 서류의 의미도 자신이 놓친 건 단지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격과 오랜 삶의 무게였던 거죠. 편지를 붙이고 며칠 후 우체국에 작은 소포 하나가 도착했어요. 발신인은 김만수. 상자를 열자 안에는 손으로 직접 쓴 짧은 편지와 함께 포장된 차 한 상자가 들어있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중요한 건 그 다음이죠. 차 한잔하며 반성한 시간 충분했으리라 믿습니다. 현주는 그 편지를 읽고 잠시 눈을 감았어요. 따뜻한 차 향기 속에서 진심 어린 사과는 통한다고 믿고 싶었죠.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모릅니다. 김만수와의 인연이 이제 막 또 다른 국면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박현주는 조심스럽게 출근길에 나섰습니다. 그날따라 우체국 건물 앞에 어수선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어요. 출입문 앞엔 방송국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었고 낯선 리포터들이 마이크를 들고 오가고 있었죠. 현주는 놀라서 지점장을 찾아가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지점장은 짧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김만수 회장님께서 오늘 이곳에서 기자회견을 열기로 하셨습니다. 내용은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겠지요. 그 말에 현주의 가슴은 다시 조여들기 시작했어요. 자신의 잘못이 단순한 실수가 아닌 조직 전체의 신뢰에 영향을 미치게 된 현실이 무겁게 다가왔죠. 그녀는 창고에 앉아 마음을 다잡으려 했지만 손끝이 떨렸습니다. 오전 10시 정각, 김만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여전히 낡은 점퍼 차림이었지만 그의 뒷모습에는 확고한 존재감이 느껴졌죠. 취재진 앞에 선 김만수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지난주 이곳 우체국에서 겪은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외모나 나이로 사람을 판단하는 문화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익숙함을 세상에 알리고 바꾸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말은 짧았지만 울림이 컸습니다. 현장은 숙연해졌고 리포터들의 질문이 쏟아졌죠. 김만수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본질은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이 사건이 저 하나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 김만수는 우체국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박현주는 자리에서 일어나 정중히 인사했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김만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다가 말했죠. 누구나 실수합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를 어떻게 회복하느냐에 달려있죠. 그의 말에 현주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그는 이내 발걸음을 돌려나갔고 현주는 차가운 공기 속에서 따뜻한 울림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우체국은 작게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내부 교육이 강화되었고 모든 직원은 고객을 있는 그대로 대하려는 노력을 시작했죠. 현주 또한 다시는 그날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더 엄격히 다스리며 하루하루를 채워갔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만수와의 인연은 의외의 방식으로 다시 이어지게 되었고 박현주는 그것이 삶의 큰 전환점이 될 거라는 예감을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박현주는 자리에 앉아 조용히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집중은 쉽지 않았습니다. 김만수 회장의 기자회견 이후 우체국은 전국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고객들의 반응도 극과 극으로 갈리고 있었죠. 일부는 변화의 시작이라 반겼고 일부는 비판의 시선을 보냈습니다. 현주는 그 중심에 자신이 있다는 사실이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오후 4시쯤 내선 전화가 울렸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는 뜻밖에도 김만수 본인이었어요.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시간 괜찮으면 잠깐 사무실로 와줄 수 있겠습니까? 현주는 잠시 망설였지만 곧 알겠다고 대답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동료 직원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그녀는 묵묵히 우체국을 나섰습니다. 삼부산업본사는 시 외곽에 위치한 낡은 공장 건물이었지만 안으로 들어서자 분위기는 전혀 달랐습니다.
정리정돈이 철저하게 된 사무실, 분주하지만 질서 있는 직원들, 그리고 넓은 회의실 한가운데 김만수가 앉아 있었죠. 어서 오세요, 박현주 씨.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습니다. 현주는 작게 목례를 하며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았어요. 김만수는 그녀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주었죠. 침묵이 잠시 흘렀고 그 후 김만수가 말을 꺼냈습니다. 사람을 잃는 데는 하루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을 회복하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한 사람의 반성과 변화에 기대를 걸고 싶습니다. 현주는 그 말에 눈을 들었어요. 그의 눈빛엔 진심이 담겨 있었죠. 김만수는 이어 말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앞으로 전국 배송 계약을 우체국과 유지할지 아니면 다른 물류업체와 새로 시작할지 고민 중입니다. 저는 현주 씨가 직접 설득해 주길 바랍니다. 우체국이 어떤 방향으로 바뀌고 있는지, 고객이 어떤 대우를 받을 수 있는지 직접 보여주세요. 현주의 손이 차잔을 덮으며 떨렸습니다. 그는 그녀를 벌하는 대신 또 다른 기회를 주고 있었던 거죠. 김만수는 마지막으로 말을 덧붙였습니다. 가장 좋은 사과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는 법이죠. 회의실을 나서며 현주는 복잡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그가 건넨 차향기처럼 따뜻한 기회, 하지만 동시에 무겁고 절대 놓치면 안 될 책임이 뒤따랐습니다. 이제 그녀는 정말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변화를, 진심을, 그리고 그 신뢰를. 며칠 후 박현주는 김만수 회장의 제안을 실현에 옮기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점장과 협의해 고객 응대 매뉴얼을 재정비하고 직원들을 대상으로 정기적인 교육 세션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이 모든 과정에 그녀가 앞장섰죠. 처음엔 의심과 냉소 섞인 시선도 있었지만 현주의 진심이 조금씩 전달되면서 분위기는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교육날 현주는 마이크를 잡고 직원들 앞에 섰습니다. 손에는 김만수 회장이 보낸 손편지가 들려 있었어요. 그녀는 그 편지를 읽으며 눈시울을 붉혔죠. 이건 단순한 사과 그 이상입니다. 그는 저에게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직원들의 표정은 진지했어요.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였고 또 누군가는 조용히 메모를 남겼습니다. 분위기는 단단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현주는 김만수 회장과의 두 번째 미팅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엔 단순히 사과나 설명이 아닌 변화된 우체국의 모습을 직접 보여주기 위한 자리였죠. 각 부서 팀장들과 회의하며 고객 응대 시뮬레이션 영상까지 준비했습니다. 미팅 당일 김만수는 약속한 시각에 본사 회의실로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실무진 몇 명도 함께였죠. 현주는 침착하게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어떻게 인지했는지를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개선 조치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방향성을 제시하겠습니다. 그녀의 발표는 간결하고 진정성 있었어요. 특히 고객 응대 모의 사례 영상은 참석자들의 눈길을 끌었고 그 속엔 박현주 본인의 실수 장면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우체국은 달라졌습니다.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한 걸음씩 바꾸고 있습니다. 발표가 끝났을 때 회의실은 조용했어요. 김만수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사람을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행동을 보고 판단합니다. 오늘 그 행동 충분히 느꼈습니다. 그 말에 현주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정이 북받쳤지만 눈물을 참았어요. 그것은 격려였고 동시에 신뢰의 회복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그녀는 퇴근길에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나는 진짜 변했고 변할 거야. 그날 이후 박현주의 하루는 그 어느 때보다 바빠졌습니다. 김만수 회장의 긍정적인 평가가 본사에 전달되면서 우체국 내부에서도 그녀에 대한 평가가 급변하기 시작했죠. 본사에서는 모범 사례로 그녀를 소개했고 전국 지점 대상 워크숍의 연사로도 초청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의 변화가 일시적인 감정이 아닌 지속적인 문화가 되기를 누구보다 바랐기 때문이에요. 그런 어느 날 익숙한 목소리가 우체국 창구를 울렸습니다. 안녕하시오, 박씨. 김만수 회장이 다시 찾아온 것입니다. 이번에는 초라한 복장이 아닌 정갈한 재킷에 스카프를 맨 모습이었어요. 그의 등 뒤로는 한 중년 남성이 조용히 따라 들어왔습니다. 박현주는 자리에서 일어나 정중히 인사했죠. 어서 오십시오, 회장님. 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김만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소개하고 싶은 분이 있어서요. 제 아들입니다. 앞으로 회사를 물려줄 사람이지요. 그의 아들 김도훈은 조용하고 단단한 인상이었어요. 김만수는 본론을 꺼냈습니다. 우리 회사가 물류계약을 장기적으로 체결하려 하는데 아들에게 직접 경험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당신의 태도 그리고 우체국의 변화를요. 현주는 잠시 당황했지만 곧 미소를 띠고 안내를 시작했어요. 그녀는 우체국의 시스템부터 고객 응대 과정, 그리고 변화 이후 내부 평가 자료까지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김도훈은 중간중간 질문을 던졌고 현주는 하나하나 성실히 대답했죠. 견학이 끝날 무렵 김만수가 조용히 다가와 말을 건넸습니다. 박씨, 오늘 내 아들이 본 건 단순한 서비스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반성과 그 이후의 용기였어요.
그게 조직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여줬지요. 그 말에 현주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자신이 지나온 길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며칠 후 삼부산업은 우체국과의 공식 계약 체결을 발표했습니다. 계약식 자리에서 김도훈은 말했어요. 사람을 믿고 그 믿음에 응답한 조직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계약서에 사인을 하는 순간 박현주는 처음으로 긴 여정의 일부가 완성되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었죠. 그녀는 더 많은 변화와 가능성을 향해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계약 체결 이후 박현주는 평소보다 더 많은 업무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삼부산업과의 협약은 곧바로 실행에 옮겨졌고 전국적인 물류 시스템 재편이 시작된 거죠. 김만수 회장과 김도훈 이사의 이름이 각종 언론에 오르내리는 가운데 우체국의 서비스 개선 사례도 기사화되며 연일 화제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박현주의 마음은 그리 편치 않았습니다. 업무가 늘어난 만큼 조직 내부의 시선도 점점 달라졌기 때문이었죠. 일부 동료들은 그녀를 시기했고 때로는 불편한 분위기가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특히 같은 창구팀의 선배인 이소영은 노골적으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승진은 물론 본사 발령도 멀지 않았다며 이제 우체국이 아니라 김만수 회장님의 사람이라도 된 듯하다는 농담 아닌 비아냥도 들려왔습니다. 현주는 그럴 때마다 애써 웃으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회의 도중 그녀를 겨냥한 비판이 정식으로 제기되었죠. 고객응대 매뉴얼이 너무 자의적이라는 지적과 함께 그녀의 주도로 진행된 변화가 현장 직원들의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밤 현주는 한참을 사무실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음이 무거웠어요. 정말 자신이 잘하고 있는 걸까? 혹시 무언가를 강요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생각이 꼬리를 물었죠. 그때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김도훈 이사의 메시지였습니다. 박 팀장님 힘들죠? 하지만 진짜 변화는 반발이 따르는 법입니다. 저희는 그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고 있습니다. 짧은 메시지였지만 현주의 마음을 감싸는 데에는 충분했습니다. 그녀는 다시 모니터를 켰습니다. 자신의 교육 자료를 열고 수정하기 시작했어요. 더 많은 동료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내기 위해서였죠. 며칠 뒤 현주는 이소영 선배를 찾아갔습니다. 커피를 한 잔 내밀며 말했죠. 선배님, 제 방식이 너무 앞서간 건 아닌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같이 이야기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소영은 말없이 커피를 받아들고는 조용히 웃었어요. 그 웃음엔 지난날의 날카로움이 조금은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제야 좀 사람 냄새가 나네. 그렇게 해봐요. 나도 도울게. 현주는 그 말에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짜 변화는 혼자 이루는 게 아니라는 걸 그녀는 그날 처음으로 체감했습니다.
봄이 가까워지던 어느 날 우체국 본사로부터 박현주에게 공식적인 초청장이 전달되었습니다. 전국 우체국을 대상으로 한 고객 신뢰 회복 세미나에서 그녀가 현장의 목소리와 변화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것이었죠. 현주는 망설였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이 걸어온 길을 정리하고 동료들과 나눌 수 있다면 충분한 의미가 있겠다고 판단했어요. 세미나 당일 대강당은 전국 각지에서 모인 직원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현주는 연단에 서기 전까지 손에 땀이 날 정도로 긴장했지만 천천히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북부지점의 박현주입니다. 오늘 저는 한 사람의 실수가 어떻게 조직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었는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녀의 발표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실수, 김만수 회장과의 만남, 동료와의 갈등, 그리고 그 과정을 거치며 조금씩 변화해온 이야기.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이야기였죠. 말미에 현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진심은 결국 통합니다. 다만 그 진심이 행동으로 이어질 때에야 비로소 의미를 갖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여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것도요. 발표가 끝난 후 청중들 사이에서 조용한 박수가 퍼졌습니다. 그것은 화려하지 않지만 깊은 공감을 담은 박수였어요. 그 순간 박현주는 지난 1년간의 여정이 하나의 결실로 이어졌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세미나가 끝난 뒤 김만수 회장과 김도훈 이사는 현주에게 조용히 다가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잘했습니다. 오늘 당신의 말이 많은 사람들에게 남을 거예요. 현주는 수줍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이제 시작이다. 조직의 문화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그 변화를 믿는 사람들이 모인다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고. 며칠 뒤 그녀는 다시 평범한 창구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의 응대는 달라졌고 동료들의 태도도 변해 있었습니다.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귀 기울이고 동료를 이해하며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가 조금씩 자리 잡고 있었죠. 우체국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봄 햇살은 유난히 따뜻했습니다. 그 햇살처럼 박현주가 만든 변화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녀의 이야기는 끝이 났지만 또 다른 누군가의 변화는 지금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어요.